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일 금요일, 음력으로는 삼월 스물다섯입니다.
아래 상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룡정시 곳곳에서 대상건설 열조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일련의 중점 대상 건설이 온당하게 추진되면서 경제의 고품질 발전을 적극 추동하고 있습니다. 룡정 변경경제합작구에 자리 잡은 룡정시 미진 농부산물 가공산업단지 대상은 올해 이월에 공사를 재개했습니다. 현재 이 대상은 주체 건물 건설을 마쳤으며 시공 일꾼들이 한창 실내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총 투자가 육천사백여만 원인 이 대상은 총 건축 면적이 만 천사백육십사 평방미터이고 사 층으로 구성된 농부산물 가공 종합류 표준화 작업장 한 채를 건설하게 되며 동시에 단지 내 공공시설과 열여덟 갈래 생산 라인을 건설하게 됩니다. 준공 후 수입산 치즈를 이용해 매년 이만 톤 좌우의 치즈 제품을 생산하게 됩니다.
土建活是几乎完事了，然后现在剩一些装修活，现在属于是收尾阶段。呃，此项目预计五月份可以竣工验收。
올 들어 룡정시에서는 경제의 고품질 발전을 인솔로 대상 관건, 혁신 우선의 발전 리념을 견지하면서 의약 건강, 식품 가공, 방직 복장 삼 대 주도 산업을 통괄적으로 발전시키고 맞춤형 정밀 봉사를 제공하면서 대상 건설에서 봉착한 여러 어려움을 해결하는 데 총력을 기울이고 선두 기업을 승격 발전시키는 등 방식으로 경제 발전의 운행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식품 가공 중점 대상 가운데 하나인 룡정시 조선족 민속식품 산업단지 대상은 지난해 오월 착공된 이래 현재 주체 건설을 완수하고 지면 고르기 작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후속으로 내부 장식을 진행하게 됩니다. 대상 총 투자는 일억 삼천만 원이고 올해 연말 준공돼 조업을 시작하며 조미료, 냉동 건조 제품, 삼계탕, 순대 등 숙식 반조리 제품을 생산하게 됩니다.
项目主要是分四个板块，首先是由我们的呃仓储中心，还有研发中心，还有品质生活体验馆以及我们的物流配送中心。我们预计呃达产后能年产值约两亿元。
올해 룡정시에서 계획 실시하는 오천만 원 이상 중점 대상은 마흔다섯 개로 총 투자가 백구십칠억 이천백만 원이고 올해 안으로 투자 사십구억 오천구백만 원을 완수할 타산입니다. 그중 새로 착공하는 대상이 서른한 개로 총 투자가 백사십육억 사백만 원, 연도 계획 투자가 삼십팔억 삼천삼백만 원이며 계속 건설 대상은 열네 개로 총 투자가 오십일억 천칠백만 원, 연도 계획 투자는 십일억 이천육백만 원입니다.
룡정시에서는 산업사슬을 보강하고 완선하며 연장하는 것을 목표로 정밀투자 유치에 힘을 기울여 룡정 진흥 발전에 새 동력을 부단히 주입하고 있습니다.
길림성 공안청 출입경 관리국 연길공항 주재 통상구 비자 발급처에서는 일전 단체 비자 신청 절차 최적화, 단체 도착 비자 발급 권한 확대, 개인 비자 신청 조건 완화 세 가지 편민 조치를 출범해 입경 절차를 간소화함으로써 대외 교류와 발전에 조력하고 있습니다. 조치 간소화는 신청표에서부터 시작되는데 외국인 단체 관광 비자 신청서와 여행 접수 계획표 두 가지 신청 요건을 하나의 신청표로 합쳐 번거로움을 덜고 간소화했습니다.
给我们旅行社带来了很好的那个高效便利，从签证申请签证到游客落地，带来了一系列的变化。之前所需要交的一些证明材料也简化了，然后还有一个是外国人团队申请函，还有临时接待表合二为一了，这给我们节省节省了不少的时效，让我们信心倍增，争取今年把业务量提高新高，就突破新高，为咱们延边的经济助力吧。
조치는 또 입경 관광지에서 업무 상태가 양호하고 단체 관광 도착 비자를 취급할 의향이 있는 여행사를 대상에 조건을 더욱 완화해주어 급히 중국에 와서 상업무역 합작, 방문 교류, 투자 창업, 가족 방문 등 활동을 하는 외국 국적 일원들에게 더 많은 편리를 제공합니다.
一是呢，以前要求出具相关部门开具的纸质的证明材料，现在对于通过信息共享可查询到的信息，我们不再要求提供纸质的证明材料。二是，在华外籍人员办理亲属短期团聚类签据的，以邀请人亲属关系声明代替纸质版的亲属关系证明，免去了国外的使领馆的认证证明材料。
여회에 따르면 올 들어 지금까지 연길공항 통상구 비자 발급처에서는 열인수로 근 만 명에게 통상구 비자를 발급했는데 이는 이천십구 년보다 일 점 오 배 증가한 수준입니다. 올해 유월까지 연길에서 한국 대구, 무안, 청주 등에 이르는 항공 노선의 전세기 좌석은 이미 기본상 매진됐습니다.
快速、便捷、高效是延吉机场口岸签证的比较优势。我们呢，将原来的申请受理时限从提前三天缩短到提前一天，同时推行绿色通道、节假日预约办证、当日受理、当日办结、只跑一次等便捷服务，全天候的有工作人员待命，真正的落实了随时申请、随时办证的服务理念。
연길시 공안국에서는 파출소 종합봉사창구 건설을 심화해 주민들이 거주지와 가까운 파출소에서 신분증, 운전면허증, 거주증 등 업무를 처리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종합봉사 창구는 과거 부동한 창구에서 접수 처리했던 업무들을 한 개 창구에서 접수 처리합니다. 연길시 공안국 건공파출소의 종합봉사 창구에서 신분증을 신청하거나 교체하러 온 주민들이 현장에서 사진을 찍고 관련 정보를 등록합니다. 이 종합봉사 창구에는 거주증 처리 설비가 마련돼 있어 주민들은 현장에서 거주증을 신청하고 바로 수령할 수 있게 됐으며 운전면허증 교체, 수령 등 기동 차량 업무도 처리할 수 있습니다. 목전 주민들은 연길시 공안국 진학파출소, 신흥파출소 등 열 개 호적파출소에서 상응한 업무를 볼 수 있습니다.
目前，延吉市公安局已经在全市十个户籍派出所建成基层公安综合服务窗口，下放了身份证办理、居住证办理、户口簿补换领、出入境及车驾管等二十三项高频服务事项办理权限。通过就近办理一站式公安综合服务，打通便民服务的最后一公里。
다음 단계 연길시 공안국에서는 정무봉사, 종합봉사 창구 계획을 지속적으로 추진하면서 자원을 일 층 통합하고 봉사 절차를 최적화하며 봉사 효율을 전면 제고하고 업무 처리 권한을 지속적으로 증가해 기업과 주민들에게 보다 질 좋고 고효율적인 봉사를 제공하게 됩니다.
혁신 창업은 경제 발전, 사회 진보를 주동하는 중요한 엔진입니다. 과학기술 흥농, 향촌진흥의 길에서 혁신 창업 인재들은 과학기술로 인민을 위하는 것을 견지하면서 착실하게 일하고 혁신 성과를 기층에 보급하면서 과학기술 흥농의 초심과 사명을 몸소 실천하고 있는데 로송암이 바로 그중 한 사람입니다.
로송암은 길림성 동물 역병 예방통제중심 고급 수의사이며 목축수의 과학기술 일꾼입니다. 장기간 그는 동물 역병 퇴치 및 순환농업 기술 체계 연구와 보급에 진력해왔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절강성에서 지원 건설한 동서부 빈곤층 구축 협력 대상인 연변 아여군 금업유한회사가 룡정시 로투구진에 자리 잡고 생산이 투입되는데 로송암은 이 회사의 기술 사업을 책임졌습니다. 지난해 팔월 로송암은 또 룡정시 로토구진 영승촌 주재 제일서기로 파견됐습니다. 기업에서든 마을에서든 로송암은 착실하게 자신의 전문 우세를 발휘하면서 실제적인 성과를 거뒀습니다.
以我们制定的吉林省地方标准种鹅场小鹅瘟净化技术规程和种鹅沙门氏菌病净化技术规程为基础，开展了鹅主要疫病净化和养殖废弃物资源化利用技术集成与示范，帮助鹅如军通过科技成果转化，以技术培训、订单收购、入股分红等形式，带领周边农户走上种养结合、农牧循环、环境友好的融合发展之路，并于二零二二年获得了吉林省青年创新创业大赛金奖。
아여군 회사는 로토구진 집체경제 대상으로 해마다 로토구진 진정부에 수익금 육십삼만 원을 납부해 빈곤 해탈촌 발전에 쓰도록 합니다.
기업 주재 과학기술 혁신 전문 일꾼으로서 로송암은 적극적으로 기업을 도와 기술 난제를 해결하고 연구개발 기제를 완선하며 산학연의 진일보 융합을 추동하고 학교 기업 심층 합작을 촉진했습니다.
卢松元同志工作兢兢业业，引领鹅如金禽业有限公司成功创建了帮扶车间、吉林省乡村型人才培育基地和国家级科技小院，搭建了与吉林农业大学和延边大学合作的产学研融合平台，为我们镇进一步营造浓厚的创新创业氛围发挥了重要作用。
룡정시 로투구진 영승촌은 상주 인구가 쉰여섯 가구 여든다섯 명이며 평균 연령이 근 육십 세입니다. 촌주재 사업팀과 촌의 두 개 위원회는 촌 당조직 건설을 강화했는데 지난해 처음으로 영승촌을 도와 성공적으로 오 성급 촌 당지부를 설립했습니다. 로송암은 업종 자원에 의탁해 전문 우세를 발휘하고 앞장서서 세계촌의 산업 합작 대상을 추진해 촌 집체 경제를 발전 장대시키고 촌민들의 공동 치부를 이끌었습니다.
我们工作队致力于学习千万工程经验，帮助永盛村和鹅如军多维度发散性的向外延伸触角，与外界建立连接，对接优势资源，拓宽发展思路。现已促成永盛村与同上村、石井村合作成立党支部领办合作社，依托千万头肉牛建设工程，培育新质生产力，发展壮大村集体经济，带动村民共同致富。
최근 년간 로송암은 선으로 이천이십이 년 길림성 십 대 가장 아름다운 과학기술 일꾼, 이천이십삼 년 일터 기여류 길림 본보기, 길림성 과학기술 창업 지도자 등 영예를 수여받았고 올해 삼월 길림성 우수혁신 창업인재 영예 칭호를 수여받았습니다.
获得吉林省优秀创新创业人才，对我来说既是鼓励，更是鞭策。接下来，我们将以中央一号文件和吉林省一号文件为指引，学习运用千万工程经验，帮助永盛村和鹅如军提升自身素质，激发内生动力，在全面推进乡村振兴的背景下，抢抓机遇，乘势而上，力争早日实现高质量跨越式发展。
인재정책 삼 점 영판 고차원 인재 인정에 관한 성당위와 성정부의 삼요구에 따라 연길시 당위 조직부와 인력자원 및 사회보장공원의 선정과 심사를 거쳐 연길시 백세 명이 길림성 고차원 인재 신청 자격을 획득하게 됐습니다. 일전 연길시는 청년 연길 고차원 인재 길향카드와 길건카드 발급식을 열고 성인력자원 및 사회보장청의 심사 인정을 거쳐 통과한 쉰다섯 명에게 길향카드와 길건카드를 발급했습니다. 이 중 D류형 인재 다섯 명이 길향카드를 받았고 E류형 인재 쉰 명이 길건카드를 받았습니다.
今后在工作中，我将积极发挥自己的潜能，发挥示范引领作用，以更加饱满的热情和更扎实的工作作风回报组织的培养和信任。最后，我再次衷心感谢组织对我的支持和关爱。
소개에 따르면 길림성 고차원 인재는 인정된 후 정착 보조, 주거 보장, 영입한 인재 배우자 안치 및 자녀 입학, 직무 승진 등의 우대 정책을 누릴 수 있습니다. 길향카드 소지자는 공무로 출장 갈 때 성내 공항, 철도 귀빈실에서 수행인원 두 명을 포함해 귀빈 대우를 받을 수 있습니다. 길향카드, 길건카드 소지자 및 배우자와 자녀는 길림성이 지정한 여섯 개 병원에서 각종 녹색 통로 봉사를 향수할 수 있습니다. 동시에 길향카드, 길건카드 소지자와 두 명의 수행 인원은 길림성의 쉰한 개 오 에이와 사 에이급 국유 관광 풍경구에서 무료 입장권 봉사를 향수할 수 있습니다.
일전 중국 철도 심양국 집단유한회사 연결 공무단에서는 봄철 철도 연선 외부 환경 정돈 황금기를 다잡고 실속 있는 조치를 내와 철도 보호군의 환경 문제를 정돈해 좋은 효과를 거뒀습니다. 이번 환경정돈 사업에서 연결 공무단에서는 업무부서와 일곱 개 선로 작업장, 열아홉 명의 전문 간부를 조직해 철도 연선 여덟 개 지역의 향진 촌에 침입해 지방정부 일, 이급 단장과 손잡고 쓰레기 더미를 정돈 운반하고 규정 위반 건축물을 정돈했습니다. 두 단장 제도를 실시한 이래 연결 공무단 사업일꾼들은 철도 연선 외부 환경 우한 문제 목록과 대조하고 일일 조사, 월간 갱신, 분기별 연구 판단 모식을 실시하고 계절별로 발생하는 문제를 찾아내고 중화했으며 철도 부문과 지방 연동 기제를 발휘하면서 지방정부 두 단장과 교류하고 연구 토론을 진행해 철도 연선 외부 환경에 존재하는 문제를 힘을 모아 해결했습니다.
运用双段长机制，帮助我们解决了铁路沿线外部环境的疑难杂症，不但美化了铁路外部环境，也有效保障了铁路和居民百姓的安全，这是一举两得的好事。
연결 공무단에서는 또 연길시 당위 정법위원회, 연변철도공안처, 연길시 종합치리판공실 등 지방 일 급 단장을 초청해 연길시 조양천진, 소영진, 하남가도, 건공가도 등 철도 연선 보호구에 대한 현장 답사를 진행하고 환경 우환을 제거했습니다. 지방정부와의 공동정돈을 거쳐 지금까지 루게로 육천사십 평방미터의 소면적 황무지와 여섯 곳의 쓰레기 더미를 정돈했습니다. 우리 주 민정 양로복리기구의 소방안전의식과 응급대처 능력을 전면 제고하고자 금일 주 민정국에서는 연변주 사회복리원에서 이천이십사 년 연변 민정 양로복리기구 소방훈련 및 안전생산 양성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활동은 소방훈련과 안전생산 양성으로 나뉘었습니다. 소방훈련에서는 화재 진압과 응급대피 훈련을 펼치는 바 양로기구 간호구역 돌발 화재 발생을 가상해 모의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훈련이 끝난 후 소방장비 전문 보수 일꾼들은 소화기와 실내 소방전 조작에 대해 설명하고 시범을 보였으며 훈련 참가 인원들은 번갈아 조작하면서 화재 현장 대처 체험을 했습니다. 안전생산 양성에서 모두는 경종교육 영상을 관람하고 연길시 소방구조대대 사업일꾼들이 소방안전 지식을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다음 단계 주민정국에서는 양로복리기구 소방안전에 대한 감독검사 강도를 지속적으로 높이고 화재 방지 조치를 부단히 완선하며 주체 책임 시다를 예의주시하고 민정봉사기구 안전 최저선을 견결히 수호해 우리 주 경제사회 고품질 발전에 안전하고 안정적인 환경을 마련하는 데 일조하게 됩니다.
길품 약선, 만가 건강을 주제로 한 이천이십사 년 연변주 중의약 약선 대회가 일전 연길에서 펼쳐졌습니다. 이번 대회는 주위생건강위원회와 주청공회에서 주최하고 연변조이병원, 연변총의병원, 연길시 총의병원, 연변음식업연합회, 연변조선족 전통음식협회와 연길시 직업고급중학교에서 주관했습니다. 활동은 신건강양생 산업발전에 조력하고 우리 주 현지 약재 자원과 여러 민족 음식 특색을 발휘해 식약 동원 식자재와 현대 음식의 혁신 융합 발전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취지를 두었습니다. 대회는 약선 답변과 약선 제작 두 부분으로 나뉘어 진행됐습니다. 전주 여덟 개 대표팀의 서른두 명 선수들이 대회에 참가해 중의 진단 또는 체질 식별, 식이요법의 기본 원칙 및 기피사항, 약선 처방 등의 세 개 면을 둘러싸고 답변을 진행했습니다. 선수들은 또 중의약 특점을 충분히 발휘해 양질의 식자재와 뛰어난 제작 방법으로 맛과 향이 두드러진 익힌 요리, 국, 주식 등 약선을 만들어냈습니다. 최종 대회에서는 약선 단체상, 약선 지도상, 브랜드 약선상, 브랜드 약선 요리사상을 평가해냈습니다.
此次比赛充分展示了我州药膳养生美食制作成果，提高了药膳美食制作水平，促进了广大药膳爱好者交流，营造了药食同源食材与现代饮食创新融合发展氛围，同时开启了药膳事业发展新篇章，为促进中医药传承创新发展、保障群众健康需求、同心共筑中国梦打下坚实基础。
이천이십사 년 훈춘시 중소학생 도로 장거리 달리기 시합 및 천인 건강 달리기 활동이 일전 훈춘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활동은 소학교, 중학교 여자 갑을조, 고중 여자조, 소학교, 중학교 남자 갑을조, 고중 남자조 등 열 개 조별로 진행됐습니다.
훈춘시 스물여섯 개 학교의 이천사백여 명 중소학생들이 활동에 참가해 달리기 운동의 매력을 느끼고 활기찬 청소년들의 정신 풍모를 보여줬습니다.
在学校我们就一直在学习，但但通过这次千人长跑比赛，我们我们体体会到了体育的重要性。我以后会在会在课余时间也呃健身锻炼，呃打造更完美的自己。
연변 룡정팀은 사일 오후 세 시에 홈에서 중국 축구협회 갑급리그 아홉 번째 상대인 흑룡강 빙성팀과 대결하게 됩니다. 당일 연변라디오 텔레비전 방송국 조선어 종합 채널과 연변방송 애플리케이션에서 경기 실황을 시청할 수 있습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오늘 연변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더 많은 뉴스 정보는 연변방송 애플리케이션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